자, 오늘도 성산일출봉 도전합니다. 이틀째 아침 해가 또 떴습니다. 아, 어제와 조금 늦은 시간이지만 예, 이렇게 또 아주 멋진 그림을 연출하네요. 아, 이쁘다. 정말 이쁩니다. 야자수까지. 자, 저쪽에 있는 성산일출봉을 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한 거의 초입인데, 예, 여기서 또 오늘 일출봉을 성산을 위해서 오늘 하루도 힘차게 도전하겠습니다. 액터유 계단을 올라갑니다. 계단이 되게 멋스럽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예, <coughs> 오늘 듀얼로 좀 오르고 내리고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요, 제가 올라갈 때도 듀얼로 찍지만 내려올 때 색다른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뭐냐면 하산하는 이 계단 내내 천천히 걷지 않고 빠른 걸음 거의 아, 뛰어내려오는 수준으로 내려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예 끝없는 계단 올 때 말 많이 하면 더 숨차요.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상에서 만날게요. 다 왔다고 하는데 다 왔다는 한 산에서 다 왔다는 말 믿지 말라 그랬어요. 예, 오늘도 정상으로 왔고요. 어저께 도착해서 어제 아침 일찍 오고, 아니야 그저께죠. 어제 늦게 오후 오고 오늘 아침에 또 오고, 아, 오늘 늦게도 한번 더 올지 시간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 해 뜨는 광경과 해지는 광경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운동도 할 겸 아주 보람찬 성산일출봉 활동을 하고 있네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액터유. 자, 아까 얘기했지만 아, 이번엔 내려가는 내내 쉬지 않고 한 방에 빠른 걸음으로 거의 뛰다시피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 잠깐 앉아 쉬었더니 땀이 벌써 다 들어갔어요. 약간 내려갈 때 사실 무릎이 가장 부담을 줄 수 있는데, 어, 뭐 자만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체중을 살짝 살짝 주면서 약간 빠른 걸음 내려가는 것도 전 괜찮은 것 같아요. 대신에 고도의 집중력을 가지고 삐끗하면 아우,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죠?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집중을 가지고 집중을 해야 됩니다. 살짝만 삐끗해도 아주 큰일 납니다. 아까 내려가셨던 분들이 있는데 어떻게 잘 안 만나네. <laughs> 잘 됐지 뭐. 아, 자, 계단 끝. 아, 아, 계단 끝입니다. 삼 분, 사 분? 사 분 걸렸네요, 내려오는데. 올라가는 한 이십 분 걸렸나? 이십오 분 걸렸나? 이십오 분, 삼십 분 걸렸던 것 같은데. 아, 자, 어쨌든, 아, 요, 요 남은 또 요런 계단도 사실, 아유, <laughs> 제가 또 약속 못 지켰다는 거 아니야? 이거는 계단이 아니라 제가 말했던 건 돌계단만, 아니 나무 계단만, 나무 계단만. <laughs> 아, 요거 마저 뛰어내려올 걸. 아. 다 왔다고 하는데 다 왔다는 한 산에서 다 왔다는 말 믿지 말라 그랬어요. 오늘도 일출을 보면서 <laughs> 또, 아, 바닷물 깨끗한 거 봐요. 저기 보이는 게 우도고요. 이렇게 이 깨끗한 바닷물을 건너 건너 여기 있는 게 바로 성산입니다. 좋은 기운 받으러 또 올라갑니다. 액터유. 예. <laughs> 또 익숙한 길이 보이죠? 오늘도 또 일출봉을, 성산 일출봉 향해서 올라갑니다. 네 번째 올라가네요. 네 번째. 야, 길 이쁘죠? 아, 소나무들이 참 이쁩니다. 역시 소나무는 참 다른 나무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뭔가 어, 기품이 있어요. 그죠? 자, 또 올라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아니라 다 왔죠. 올라갑니다.
이 정상은 아, 오늘 조금 어제 비해서 날씨가 좀 흐려요. 그죠? 예. 제주도는 한라산을 중심으로 동해 쪽과 서해 쪽이 있는데, 서해 쪽이 더 가파르다고 하고요. 동쪽이 동쪽이 더 경사가 완만해서 서쪽보다는 동쪽이 더 어, 초원이 더 많다고 해요. 왜냐면 다 완만하기 때문에. 참 많은 곳. 바로 저곳이 제가 어제 외승을 했던 그곳이에요. 그 저쪽이 다 여기서 보면 멀리서 보면은 어, 잘 모르겠지만 저기가 다 초원입니다. 그렇죠. 어, 이쪽이 이쪽이 다 마을이 있으면 초원 더 초원이고요. 저 끝에 희미하게 보이지만 여기. 그래서 어, 동쪽은 완만하다, 서쪽은 가파르다. 많은 분들은 어, 관광을 즐기시는 분들은 서쪽으로 많이 가신다고 하고요. 제주도를 와서 레저를 즐긴다든가 어, 그런 분들은 이쪽 동쪽으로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예. <laughs> 제주도 계신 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제 오늘이 어, 네 번째 성산일출봉 올라온 건데요. 올라올 때마다 늘 좋은 기운을 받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또 우리 오늘의 액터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기운 많이 많이 받으실 수 있도록 어, 제가 힘을 드리겠습니다. 자, 언제나 건강하시고, 이제 어느덧 이십이 년도도 한 반 정도 남았죠? 예, 늘 건강하시고 하고자 하신 일 모든 일 잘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의 액터유도 화이팅! 배우 유도 화이팅! 화이팅! 아, 오늘, 오늘도 어제처럼 한 번에 끝까지 내려갈 건데요. 어제 나무 계단까지만 어, 하게 돼서 오늘은 끝까지. 자, 그리고 나무 계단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몇 개인지, 개수가 몇 개인지 속으로 세면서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나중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그 개수를 알아맞추시는 분께 좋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 계단까지 몇 개, 그리고 어제 중간에 잠깐 멈춘 돌 계단 들어간 데까지 끝까지 오늘 가볼게요. 자, 출발합니다. 갑니다.
에이아이가 아직 어려서 그래. 에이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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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아이. 안 맞지? 여름에 안에 영생권으로 제일 높은 데 갔는데 사람들 옆으로 지나온 사람들 보니까 막 엄청 뭐라 해야 되나 어디 어 맘 힘들어.
아, 자, 예, 계단 없죠? 계단 없습니다. <laughs> 아, 웃겨. 아, 내려오면서 한 번도 아무 소리 안 하고 속으로 쉬는데 속으로 쉬는 게 아니고 겉으로 좀 얘기 좀 했어요. 일단 개수도 제가 정확하게 했습니다. 물론 아, 조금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아, 일단 잠시 끌게요. 아, 웃겨. 예, 정확하게 셌고요. 아, 어쨌든 뭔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난 뭔가를 한번 함께 해보기 위해서 아, 오늘 내려온 계단을 한번 쉬어봤습니다. 예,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액터유.